왜 신났어 누가?
재밌어.
지금 네. 지금 지금까지 계속 사진 찍는 줄 알았어.
오케이, 됐다.
계속 계속 가만히 있어.
자, 인사드려요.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
Happy Halloween.
저희가 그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노래 없나요?
할로윈.
할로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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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윈.
네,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콘서트를 방금 마치고
뭐야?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 분장까지 하고 무사히 끝이 났습니다.
와우!
로윈 로윈 할로윈 참 미지근합니다.
좋아요. 괜찮아, 그렇게 끌어올라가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이로 갈 수가 없어.
괜찮아, 할로윈 노래 한번 부르고 시작하자 그러면.
할로윈 노래 만들자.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
마치
여러분 이제부터 할로윈 노래는 저걸로 하겠습니다.
Can you see your halo?
네. 분위기 끌어올리니까 이렇게 힘든 거야.
네, 아무튼 오늘 저희가 콘서트를 하고요. 아, 지금 콘서트 때까지 분위기 되게 좋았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희 방송 전에 싸운 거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굉장히 지금 어수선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콘서트 때 앵콜 때 저희가 또 스페셜하게 할로윈 분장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코스튬인데 원우 씨를 보면 이게 할로윈인지 아닌지 살짝 지금 의문이 가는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저
원우가
어디서 왔을까요?
이거를
서커스단에서 오신 분 아니에요?
네. 아니 원우 형은 그렇게 뭔가 이렇게 저런 가발 그런 거 쓰는 거에 대해서 전혀 이렇게 막 부끄럽고 부담감
어디서 왔을까요?
맞아, 맞아.
아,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공항에서 쓰고 가고 싶다고 막.
이왕 할 거 제일 치는 거
어,
아, 공항에서도 이거 쓰면 안 돼요?
진짜 가면 진짜 아니요 아니요.
저렇게 공항 가면은 이상하지?
걸림이
못 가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짐 검사할 때 이거 모자 벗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누구 것이야? 제 거.
아무튼 오늘 저희가 어 지금
이렇게 개인적으로 한 명 한 명 이렇게 아이템 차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차게 됐는지는 또 네, 또 있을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네. 비하인드 또가 누가
네. 예.
저 지금 한 명씩 짧게 짧게 그런 원웅이 뭐죠? 서커스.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약간
이게 뭔지 잘 몰라요.
색깔이 그냥 그냥 이제 저희가 콘서트 하다가 할로윈을 조금이나마 같이 느끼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급하게 이제 준비한 거죠 저희가.
그냥
그래서 스스로가 한 명씩 지금 누구 이건 뭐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름을 달기 애매하니까.
나는
저는 저는 호박이에요.
호박.
나도 호박인데?
전 뭐죠?
너는 그 이상한 나라의 토끼 그런 거 아닐까요?
그게 할로윈이에요?
그러면은 어 어, 꽃게 꽃게
저는 저는 갑자기 꽃게예요.
꽃게 꽃게 옛날에 했었잖아.
호시 형은 꽃게고 저는 개.
어! 꽃게다!
저는 개요.
디에이트는 개.
저는 개요. 개.
꽃게와 개.
아, 개, 개, 더블 개.
음.
오.
자, 디노는 디노는 뭐예요?
저는 고양이입니다.
아, 이거 고양이 분장을 특별히 이거는 메이크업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말씀을 하셨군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그걸 했어?
그니까 원래 하려던 게 있었는데 너무 흘러내린다고 해서 바꿔야 된다고 해서 들었는데 다 쓰고 저만 안 쓴 거예요.
아. 네.
근데 여기 한쪽밖에 안 그린 상태였거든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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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말하지 마.
근데 왜 코는 왜 하트로 그렸어요?
엄청 짧았는데.
메이크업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봐야
야, 근데 진짜 잘했다. 하트랑 이거 귀여워.
어, 원우 원우 씨는 빨리.
짝짝이 가서 물어보고.
원우 씨는 이제 비둘기 보여주셔야죠.
네?
비둘기 머릿속에
아.
보여줘, 보여줘. 숨 안 쉬시겠어.
하나, 둘, 셋.
호박 비둘기입니다.
호박 비둘기. 호박 비둘기. 호박 비둘기. 호박 비둘기.
이 와중에 계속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이미지 잡고 있는 준이.
아, 나 이 형 너무 잘 어울려.
이미지 잡고 있는.
아니, 진짜 오늘 좀 그러니까 준형이랑 원우 형이랑 이렇게 이런 걸 해가지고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준이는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건 뭐지?
I'm superstar?
어, 슈퍼스타요?
아, 아는 영화 저밖에 없어요.
네, 어쨌든 저희가 할로윈 분장도 하고 되게 재밌게 콘서트를 마무리했는데 음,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문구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캐럿은 언제나 세븐틴이라고 오늘 와주신 관객
아니에요. 캐럿은 언제나 무조건 세븐틴.
아,
캐럿은 무조건
무조건 언제나.
아, 무조건 언제나구나.
네, 어쨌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너무나도 큰 감동을 받았고요.
내 머리에 손을 왜 대고 있어?
저희가 지금 오드투유가 오늘 아홉 번째 공연이었대요.
맞아요.
음.
아홉 번이나 됐어요 벌써.
네, 아홉 번째 공연이고 앞으로도 이제 할 게 많으니까 오늘도 해주셔서 좋아서 좋네요.
네, 좋아요.
저기 저 쿱스 씨 얼른 와주세요.
저거 저거.
아,
아, 정리할 게 있나 봐요.
아니 근데 다음에
언제까지 보여줬는데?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요.
제 도겸 씨가
오, 뭐, 뭐 왔어요?
어, 갑자기.
아, 뭐 정리하고 왔어.
아, 정리하고 왔어요.
정리하고 왔어요. 네, 도겸이 형.
다음 할로윈 때 뭐 진짜 제대로 분장해서 또 하면 어떨까요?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다음 할로윈 때 진짜 만약에 아무 그게 없으면 저희끼리 재밌게 한번 해봐요.
그래요.
도겸이가 진짜 비둘기처럼 분장해가지고 근데 근데 진짜 도겸이 없고 비둘기.
약간 회색, 흰색 그라데이션. 약간 온몸을 약간
그러니까 도겸아, 아니 나 분장을 해서 오라고 했는데 비둘기.
어, 비둘기가 있어.
아, 아, 진짜 비둘기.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아니 도겸아 네가 뭐라 했는데 진짜 얘가
그 좋습니다. 제대로 허가를 한번 받아보세요.
좋습니다.
아,
네, 오늘 저희가 그리고 좀 젖어 있는데 아주나이스 하면서 좀 물도 뿌리고 막 앵콜하면서 하다가 그래가지고 물도 뿌리다 보니까 저희가 좀 굉장히 젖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오늘도 열심히 했으니까 들어가서 이제 푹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진짜요? 네.
내일도 내일도 스케줄 있으니 저희 이제
네.
그렇죠.
네, 아, 네. 아, 한마디도 안 하고 슈아 형은 어땠어요, 오늘 콘서트?
진짜. 저 오늘 너무 재밌었고 콘서트를 하면서 수영하는 줄 알았어요.
제가 여섯 통 맞았어요.
이게 어, 총 여섯 통 맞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와, 어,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제가 다음에 또 뿌려드릴게요. 네.
너무 좋았으면 다음에 제가 또 여섯 통 뿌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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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지금 우리 캐럿들도 오늘 할로윈 데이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지금 네.
네?
네, 저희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브이앱을 했, 했잖아요.
네.
네. 정말 좋고 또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네.
아니, 모자, 모자, 왜, 왜 모자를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아니면은 브이라이브에 또 보면 소통이니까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저희가 뭐 읽을 게 없으니까.
우리 우리 진짜 오늘 어수선하다.
그렇지,
내가 본 것 중에 진짜 이 액세서리가 제일 잘 어울리는.
자, 그러면 저희가 내일 스케줄도 있고 여기를 나가야 된대요. 그래서 빨리 가야 빨리 빼줘야 된다 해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야 돼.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마무리 세븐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 사랑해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나는 내 머리띠 잃어버렸어.
제가
안녕.
안녕.
정한이 형 이거 하고 싶대. 받아주고 나도 착하다.
그래, 너 착하지.
난 천사다.
바이바이.
호박 비둘기, 호박 비둘기, 호둘기, 호둘기.
와, 그래 멋있다.